아, 안 그래도 샤프에 찔린 안에서 부러져가지고 많이 슬픈데 이것도 안 풀려서 너무 슬픕니다.
닥쳐. 닥치라고 했다. 닥치라 했다.
왜 쌤은 저런 꼴을 없애는 거예요?
이게 미분한 그래프면 원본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다 증가 감소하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하는데 누가 더 많이 감소했겠니?
그 오른쪽이요.
얘가 더 많이 감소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얼마라고? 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이십칠
그 다음에 여기 사 넣은 거는 마이너스 삼십팔.
마이너스 삼십팔.
여기 극대인 건 잘 모르겠고. 됐어요? 그럼 여기다 절대값 씌웠을 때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실근을 찾으라는 건데, 그럼 그 전에 이것부터 먼저 하자. 야, 그럼 에프 프라임 x라는 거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모르니까 a 언제 영이야? x 플러스 일일 때랑 x 마이너스 일일 때랑 x 마이너스 사일 때랑 이렇게 찾으면 되잖아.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분배하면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A 그 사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런 씨. 빨리빨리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찐치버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사요.
시끄러워. 이미 다 알아버렸어. 됐어?
네.
그럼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
이거 적분상수 C 붙이면 되잖아. 아, 그러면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면 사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삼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적분상수 C 붙인 게 얼마라는 거야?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칠.
그럼 전체다가 십이를 곱해주면, 아, 이 숫자 왜 이렇게 더러워 근데? <clears throat> 에이, 십이로 통분하면 삼 에이, 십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사십팔 에이 랑 C랑 더한 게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이거 정리하면 십삼 마이너스 십이분의 마이너스 삼십오 에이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이야. 됐어?
사분의 이십칠 아니에요? 아니, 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아니에요?
삼분의 마이너스 이십칠이 뭐냐?
아니, 네.
사분의 아니야?
그러니까 사분의 이, 마이너스 이십칠.
어.
네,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십칠 쓰신 거예요.
닥쳐. 됐어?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육십사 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백이십팔 에이. 아, 숫자 진짜 거짓심하다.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 에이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삼십팔. 아, 이거 그냥 쓴 거 보고 하자. 너무 숫자가 더럽다. 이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십 에이. 아, 잠깐만. 이게 이백오십육이다. 아, 숫자 진짜 아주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십 에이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삼십팔.
응.
얘네들 연립하시면 그냥 할게. 연립하면 A는 삼, C는 이가 나옵니다. 아우, 참. 그럼 에프엑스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에프엑스가 사분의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C가 이라는 것은 플러스 이. 그럼 여기 극대가 되는 점은 에프 일이잖아.
네.
에프 일이 이것도 그냥 할게. 계산하고 쓸게. 에프 일이 사분의 이십칠입니다. 아, 사분의 삼십칠. 아, 숫자랑 계산을 해봐. 네, 아, 이거 너무 더럽게 한다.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어, 쓰셔야 돼. 그리고 정리하고 다시 이제 문제가 모르는 걸로 넘어갈 거야.
네.
된 거 맞아? 자, 근데 문제는 저 그래프가 아니라 뭘 씌우는 거야? 절대값을 씌우는 게 필요한 거지.
네.
그럼 여기다 절대값을 씌우면 때 보면 알겠지만 얘가 절대값이 커, 얘가 커, 얘가 더 크지.
네.
그러니까 얘는 이 이쪽 꼭지점이 좀 더 가까운 애여야 돼. 그럼 절대값 씌우면 얘가 이렇게 올라오겠죠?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겠지? 그리고 여기다 좀 다시 그리면 이게 여기고 살짝 올라갔다가 좀 많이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엄청 많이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꺾이는 거야. 맞아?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사분의 이십칠 되는 거고 얘는 그대로 사분의 삼십칠 되는 거고, 맞니?
네.
얘는 플러스 삼십팔이 되는 거지. 이게 y는 절대값 에프엑스. 근데 얘랑 y, y는 k랑 이제 문제가 절대값 에프엑스가 뭐랑 같을 때 찾으래? K랑 같을 때 찾으라는 거 아니야. 근데 그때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 다섯 개?
네.
야, 그러면 이때는 네 개밖에 안 되고, 아, 하나, 둘, 셋, 네 개 맞아? 올라가면 여덟 개고, 맞니? 요점 지나가면 몇 개야?
일곱 개,
일곱 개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요점 지나가면 어, 이 아래는 더 많죠, 개수가.
다섯 개.
그러니까 언제밖에 없는 거야? y는 k가 요렇게 지나갈 때밖에 없네. 그럼 k가 언제라는 거야?
네.
k가
네.
사분의 삼십칠일 때라는 얘기인 거지.
네.
그럼 둘 더하라는 거 아니야?
네.
됐어, 안 됐어? 집에 다시 풀어.
네.
알겠니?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좀 더럽긴 더럽네. 네. 이거 찍어, 찍기네.
집에서 다시 불렀어요.
찍히고 싶어?
집에 다시 불러.